네, 안녕하세요. 차원맨 인사드립니다. 예, 저는 법인택시에 근무하고 있는 일 년이 안 된, 예, 초보 택시기사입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제주도에서 법인택시 회사에 이제 한 십 개월 좀 넘은, 예, 초보 택시기사고요. 이 초보 택시기사가 이야기하는 연매출 일억의 비법, 예, 초보가 얘기하는 그런 매출이라, 예, 좀 베테랑 분들이 얘기하는 거랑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네. 일 년을 해보니까 이제 경험으로, 예, 일 년을, 아직 일 년은 안 됐지만, 어, 연매출을 일억 원을 돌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있어서, 예, 제가 생각하는, 예, 정답은 아닙니다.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는 연매출 일억 원을 돌파하기 위한, 음, 방법은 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쨌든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예, 좀 여러 가지로 몇 가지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연매출 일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건강해야 됩니다. 예. 운동이라던가 이런 자기관리, 이제 뭐 아프지 말아야 되고요. 예, 건강하게 자기가 컨디션 조절하면서 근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으려면 우선은 이게 아무리 앉아서 하는 직업이긴 하지만, 예, 운전을 하고 다른 사람들과 만나고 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예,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일 년 내내 꾸준히 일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어, 운동, 운동이 왜 중요하냐? 건강만 하면 안 되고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 직업 특성, 특성상 감기 걸리거나 이런 데 노출이 아무래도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손님들이 타면 밀폐된 공간에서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계속 하루 종일 접촉하다 보면 이 바이러스, 아무리 환기를 자주 한다고 하더라도, 예, 같이 운행하는 동안에서는 이제, 어, 바이러스에 같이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잘 한다고 하더라도 우선 기본적으로, 어, 건강하고 신체 리듬이 좋은 상태라야만 이제, 이제 감기라던가 다른 잔병치를 안 하기 때문에 첫 번째 비결, 예, 건강입니다. 운동을 포함한, 예, 건강이 첫 번째 비결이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예, 안전운전입니다. 두 번째. 아무리 매출을 쫓다가 이제 바쁘게 운전하고 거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안전운전, 방어운전에 소홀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신이 가해자가 아니더라도 피해자가 되더라도, 예, 운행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를 뭐 맡기던가 뭐 갔다 왔다 하다 보면. 그래서 방어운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안전운전입니다. 예, 무사고, 사고가 없는 안전운전이고, 그리고, 어, 꼭 차대차 사고만이 아니고 수-, 승객이 내릴 때, 예, 그 내리는 방향으로 오토바이가 인도와 차 사이를 지나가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어요. 그래서 승객이 하차하는, 예, 그런 문제에 이제 어느 정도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승객이 완전히 내리거나 아니면 문을 닫지 않은 상태에서 콜이 들어왔다고 빠르게 앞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 있어요. 그래서 승객이 내리고 문을 닫은 걸 확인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한 일, 이, 삼 초 하나, 둘, 셋 마음속으로 세면서 하나는 오른쪽, 둘은 왼쪽, 다시 오른쪽을, 저 왼쪽을 보면서 이렇게 마음속으로 출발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그런, 어, 승하차 시 나오는, 발생하는 사고를 조금은 그래도, 예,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이렇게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연 매출 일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세 번째, 예, 성실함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방향.
성실함. 어, 손님이 있든 없든 하루 자기가 정한 시간에 꾸준히 나와서, 어, 그리고 한 달 내내 꾸준하게 또는 일 년 내내 꾸준하게 안 쉬, 안 쉬고 달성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자기가 정한 그런 스케줄, 뭐 열흘에 한 번은 나는 쉰다 이렇게 했으면 그 쉬는 시간도 뭐 꼭 하루 종일 쉬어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충분히 쉬었으면 그날도 뭐 운행을 조금, 조금이라도 해준다던가, 어쨌든 자신이 가능하다면, 컨디션이 허락한다면 쉬는 시간을 좀 가지긴 가지되, 거기에, 왜냐면 사람이 쉬다가 보면 조금 더 쉬고 싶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 철저한 자기관리가 있어야만, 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기관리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또 네 번째는 세 번째랑 좀 결부되는 거긴 하는데, 예, 금주와 금연입니다. 금주와 금연. 예, 사실, 어, 예, 술이라는 게 먹으면 몸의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해소될 수 있지만 몸에는 오히려 이제 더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왜냐하면은 피로라는 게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해독하는 그런 작용에 그런, 어, 에너지를 쏟다 보면 운행으로 인해서 받은 스트레스나 몸의 그런 회복력을 써야 되는 그 에너지가 예, 술을 해독하는 데 쓰다 보면 이 신체적인 회복력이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충분한 휴-, 휴식을 못 취할 수가 있고 수면도 충분한 휴-, 예, 수면을 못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금주가 정말 중요하고요. 뭐 한 달 내내 마시지 말라 이건 아니에요. 쉴 때는 마실 수도 있긴 있지만 적정한 금주와, 그리고 퇴근 후에 맥주 한 캔, 맥주 두 캔 마시는 게 사실 별로 좋진 않아요. 이게 뭐 조금 마시고 자는 게, 어, 과학적으로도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뭐 밥 한 끼 먹을 때 반주 정도, 반잔, 소주 반잔은 뭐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엔 그것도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리고 금연. 금연이 솔직히, 음, 택시라는 직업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차 밖에서 피고 온다 하더라도 타면은 승객분들이 그 냄새가 남아있는 걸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손님이 타더라도 손님이 택시 기다리면 담배 피다가 택시가 보이면 담배를 끄고 차량에 탑승하시잖아요. 예. 그래도 그 냄새가 확 나잖아요. 근데 이 담배 한 대 피고 한 두 대 피고 세 대 피고 하루에 한 다섯 대 여섯 대 피는 이 시간이 생각보다는 큽니다. 하루에 오 분씩 다섯 가지만 해도요, 삼십 분, 예, 한 달이면은 삼십만 원 매출의 차이가 나요. 예, 요 오 분, 열 가지를 피면 오 분씩 열 번이면 오십 분, 이러면 한 달에 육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예. 결코 작지 않은 금액에 건강도 건강이지만 그 잠깐 잠깐 시간에도 매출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승객의, 승객에게 친절함. 예. 승객에게 친절함이에요. 이게 어 친절한 거랑 뭐 무슨 상관이냐 하시겠지만 상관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친절하게 대하고 하면 승객이 하차하거나 이럴 때 요금을 결제하거나 이런 트러블이 덜 생겨요. 근데 친절하지 않을 경우 술 드신 손님한테 예, 약간 트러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하는데, 이런 친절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트러블이나 이런 것 때문에 승객하고 마찰을 빚어 가지고, 예를 들어 승객하고 다툼이 일어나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경찰이 오고 이러면은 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없어지는 거거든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냥 자기 자존심이나 어떤 기분 나쁨을 표현하기 위해서 승객하고 어떤 말싸움이든 어떤 트러블을 이루 해봐야 금전적으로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다시 만나지 않기 눌러서 아, 평생 다시 안 볼 사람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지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친절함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음, 아무 트러블 안 일어나서 내 시간을, 예, 오롯이 근무에 집중하기 위해서, 예, 친절할 필요도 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물론 그게 아니더라도 친절해야 되겠지만, 예, 그런 매출에 도움이, 도움을 위해서라도, 예, 친절함은 필요하다. 예, 그리고 우선은 연매출 일억, 예, 사실 자기 관리가 정말 철저하게 잘 된 사람은 어떤 절실함이 없더라도 그렇게 매출을 올릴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요, 기본적으로는 어떤 금전적인 절실함이 좀 있어야 이 성실함, <laughs> 성실함이 절실함에서 오는 건지, 어, 성실함 때문에 매출을 오르는 건지는 중요치 않아요.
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중요치, 닭이냐 달걀이냐는 중요치 않습니다. 예, 어쨌든 절실함이 있어서 이제 그런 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가끔 개인 택시 사장님들 중에서 대출을 받고 어느 정도는 받고 택시 번호판을 사가지고 근무하신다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 그런 대출 갚을 게 있어야 절실해서 운행을 더 하지, 그런 대출도 아예 없으면 운행을 쉬엄쉬엄 하게 된다. 그래서 대출을 좀 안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게 맞고 틀림을 떠나서 어떤 매출에 도전함에 있어서는 약간 절실한 마음이 좀 더, 어, 그런 알게 모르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단지 절실함이 안전운전을 방해할 정도로 되면 안 돼요. 절실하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과하게 운전하는 거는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손해예요. 사고 나면 엄청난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어떤 이런 매출을 발생하기 위해서는 길에 손님이 없고 지금처럼 저처럼도 콜이 울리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근무하는 거예요. 손님이 없다고 휴식하거나 집에 들어가고 퇴근해버리지 마시고 자기가 근무하는 시간은 손님이 있든 없든 예, 꾸준하게 하려고 노력해야 손님도 생기고 예, 매출도 발생하기 때문에 예, 그런, 어, 뭐 이게 절실함하고 연결되는 부분도 있지만 예, 어떤 그런 꾸준함, 예, 절실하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근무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 뭐 열두 시간이나 열세 시간 정도 꾸준하게 근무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어, 어떤 주변 환경도 너무나도 중요해요. 자신이, 어, 하루 열세 시간, 열세 시간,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꾸준하게 근무할 수 있다는 거는 가정적인 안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주변 환경에 영향을 거의 안 받긴 하지만, 가정이 있는 분들은, 어, 가정 내의 어떤, 어, 시간을 그래도 자기가 충분히 근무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어야만 가능하거든요. 왜냐하면 근무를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면이 아주 중요합니다. 잠을 잘 자는 게 근무 시간을 꾸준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예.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하루에 여섯 시간이든 일곱 시간이든 자기가, 어, 잠자는 시간을, 예, 꾸준하게, 꾸준하게 아, 아주 안정적으로, 예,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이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근무도, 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어, 하더라도 마지막, 예, 목표 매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이 모든 거를 하더라도 있잖아요. 자신이 하루에 목표 매출을 이십오만 원으로 설정을 해 놔두면 절대 일 년에 일억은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이십오만 원씩 한 달을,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한다고 치더라도, 예, 이십오만 원씩 삼십 일이면 딱 칠백오십만 원 매출밖에 안 되거든요. 예. 칠백오십만 원씩 열두 달을 근무하더라도 일억 원 될 수 없습니다. 예, 일억 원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인 매출 목표를 약 삼십만 원을 잡습니다. 예. 그러면 한 달 내내 일하면 한 달 매출이 구백만 원이 되니까 일 년이면 일억 약 팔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하루도 안 쉬고 매일 삼백육십오 일 일하는, 일하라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다 사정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냐 하면은요,
자동 결제 콜을
우선은 월 사, 하루 목표로 삼십만 원을 잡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삼십삼만 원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러면은 열흘 동안에 삼백이 기본 매출이지만 한 삼백삼십만 원을 만약에 열흘 동안 삼백삼십만 원을 매출을 올렸다면은 하루를 쉬어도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쉬어놓고 메꾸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초과를, 초과 달성을, 목표보다 초과 달성을 해두면, 예, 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삼 일을 쉬어도 구백만 원이나 매출이 가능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럼 사-, 하루에 삼만 원씩 계속 할 수 있느냐? 없죠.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삼백, 삼백십오만 원을 달성을 했다. 그럼 다음날 하루 종일 쉬는 게 아니고 낮에 쉬든 밤에 쉬든 반나절만 쉬는 거예요. 반차. 예, 직장 생활 때 하-, 하던 그 반차를 하시면 됩니다. 하루 종일 꼭 쉬어야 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자기가 쉬는 시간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예, 반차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목표를 딱 정하고, 예, 근무하는 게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한 달 내내 쉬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이제 자신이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도 연매출, 예, 일억 원은 충분히 가능하다. 제가 해보니까 가능하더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어, 저는 계산을 해보면, 네, 사실 일 년에 연매출 일억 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 하루, 예, 이십칠만 한 사천 원 정도를 하면 돼요. 이십칠만 사천 원을 하면 되지만, 왜 제가 삼십만 원 목표를 잡냐 하면은, 하다 보면 어떻게 어떻게 근무를 못하는 날들이 생겨요. 예를 들어, 어, 삼십만 원씩 한 달 내내 근무를 해서 구백만 원을 맞췄다고 하더라도, 어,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도 있죠. 그렇다고 하면은, 예, 그것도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예, 삼십만 원 정도를 꾸준히, 예, 목표로 해가지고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보통, 예, 일억이라는 매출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동 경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그래서 사실 조금 금요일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에나 어, 기본적인 매출을 한 삼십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던 시간을 근무하더라도 뭐 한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 이렇게 매출이 좀 높게 어, 발생하는 그 요일이 있거든요. 그런 날이 있고, 그러다 보면 자신이 이제 평일날 목표가 삼십만 원이다 하더라도 뭐 한 이십팔만 원, 이십칠만 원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만회가 돼요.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
하지만 평일날도 되도록이면 이제 아 오늘은 평일이니까 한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만 하고 나중에 주말에 채워야지 하면 그거는 또 힘들 수가 있어요.
목적지 부근.
네. 그거는 또 힘들 수가 있어서 해보시면 약간 힘들어요, 그게. 그러니까 최대한 삼십만 원은 못하더라도 이십팔만 원, 이십구만 원까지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어, 조금씩, 예.
잠시 후 목적지 부근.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꾸준하게 근무해야만 그것도 가능합니다. 예. 네, 연매출 일억 달성할 수 있는 방법 종합해 보면, 네, 건강한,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체력과 운동, 예, 그리고 성실함, 네, 금주, 금연 등 성실하고 절제되고, 예, 그런 주변 환경도 중요하지만, 예, 안전운전, 무사고를 통한 성실하게 근무하는 자세, 이런 거를 포함해 가지고 하루 평균 매출 약 삼십만 원 정도를 달성하면서, 예, 휴식은 최소화, 예, 일, 한 달에 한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의 휴식 시간을 갖는 요 정도의 그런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연매출 일억 원이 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거는 건강, 예, 건강이 중요합니다. 네. 아무리 매출, 많은 매출을 달성한다고 하더라도, 예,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예, 할 수 있는 그 최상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연매출 일억을 여러분 모두도 한번 달성할 수 없다 하더라도 한번 노력하고 도전해보는, 꼭 목표를 이뤄야만 하는, 하는 건 아니잖아요. 도전 자체도, 예, 의미, 의미 있는 그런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초보이고 아직 일 년도 안 된, 예, 초보 택시 유튜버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연매출 일억 달성하기 위해서는, 예, 건강, 안전운전, 꾸준한 목표 매출, 가장 중요한 사항들이지 않을까, 예, 생각하면서 예, 오늘의 짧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로 원 없이 달리는 남자 차원맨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